늦은 오후부터 충북도 태풍의 영향권에 들었습니다. 바람이 강하게 불고 곳곳에 비가 오고 있는데요. 청주 무심천에 나가 있는 취재 기자 연결해 봅니다. 진희정 기자, 현재 충북의 태풍 상황은 어떻습니까?
네, 바람이 가, 강하게 불면서 태풍이 가까워졌다는 게 더 실감납니다. 저희 취재진은 저녁 여섯 시쯤부터 이곳 청주 무심천에 나와 있는데요. 간간이 약한 바람만 불던 처음과 다르게 네 시간여 만에 바람이 거세졌고 빗줄기도 굵어지고 있습니다. 충북은 네 시간 전부터 태풍의 영향권에 들기 시작해 저녁 일곱 시를 기해 저녁에 태풍주의보가 발효, 발효됐습니다. 목포 해상을 지나고 있는 팔 호 태풍 바비는 강풍 반경이 삼백 킬로미터 넘는 중형급 규모를 유지하고 있는데요. 충북도 현재 이 태풍 반경 안에 대부분 든 상태입니다. 밤 아홉 시쯤 영동과 음성에서 순간 최대 풍속 초당 십삼 점 삼 미터가 관측되는 등 우산이 뒤집힐 정도의 바람이 불었고 갈수록 거세지고 있습니다. 청주 기상지청은 현재부터 내일 새벽 네 시까지를 충북의 최대 고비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특히 태풍의 중심이 충북의 이백십 킬로미터까지 다가오는 내일 새벽 두 시를 전후해 바람이 몹시 강해질 것으로 내다봤는데요. 순간 최대 풍속 초당 삼십 미터의 강풍입니다. 이는 시속 백 킬로미터 이상 달리는 자동차 위의 선 것과 맞먹는 세기입니다. 또 큰 나무가 뿌리채 뽑히고 달리는 기차가 탈선할 수 있는 위력입니다. 거센 바람은 새벽에 집중되다가 내일 오전 태풍이 더 북상하고 세력도 약해지면서 잦아들 전망입니다. 이번 태풍에 의한 충북의 예상 강수량은 내일까지 이십에서 많은 곳은 팔십 밀리미터입니다. 앞서 긴 장마에 집중호우로 곳곳이 수해를 입었던 터라 걱정이 더 큽니다. 주변에 깨지거나 날아갈 만한 것은 없는지 강풍 피해가 없도록 살펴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청주 무심천에서 KBS 뉴스 진희정입니다.